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의 축복과 평화를 빕니다. 이 아침 이곳에 계시거나 또는 유튜브를 통해서 아침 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축복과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아침은 제가 아침 기도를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고계원 요셉 위원분과 제가 한 달에 두 번 번갈아 가면서 아침 기도를 인도하게 되는데요. 하면서 그동안 참 신부님들이 수고가 참 많았다 하는 생각을 더 하게 됐고요. 한편으로는 준비하는 가운데 조금 더 신앙적으로 성숙할 수 있는 제 개인적으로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힘들지만 또한 기쁜 마음으로 인도를 하고 있음을 기억해 주시고 저나 고기현님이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묵상함으로 잠시 이 아침 기도를 준비합니다.
주여, 우리 입을 열어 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과월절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으니 이제 우리는 이 절기를 지킵시다.
부정과 악습의 묵은 누룩을 깨끗이 치우고 순결과 진실의 새 빵을 가지고 지킵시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는 다시 죽는 일이 없고 죽음이 다시는 그분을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은 단 한 번 죽으심으로써 죄의 권세를 꺾으셨고 부활하시어 하느님을 위하여 살아계십니다.
이제 우리도 예수와 함께 죽어 죄의 권세에서 벗어나 하느님을 섬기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죽었다가 부활한 첫 사람이 되셨습니다.
죽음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온 것처럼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왔습니다.
아담으로 인해 모든 사람이 죽은 것과 마찬가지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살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처음과 같이 지금도
아멘. 독서는 요한복음의 말씀입니다.
유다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 사람이 어떻게 자기 살을 우리에게 먹으라고 내어줄 수 있단 말인가 하며 서로 따졌다. 예수께서는 다시 이렇게 말씀하셨다. 정말 잘 들어두어라. 만일 너희가 사람의 아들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지 않으면 너희 안에 생명을 간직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누릴 것이며 내가 마지막 날에 그를 살릴 것이다. 내 살은 참된 양식이며 내 피는 참된 음료이기 때문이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서 살고 나도 그 안에서 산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고 내가 아버지의 힘으로 사는 것과 같이 나를 먹는 사람도 나의 힘으로 살 것이다. 이것이 바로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 이 빵은 너희의 조상들이 먹고도 결국 죽어간 그런 빵이 아니다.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이다. 이것은 예수께서 가파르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하신 말씀이다. 한 번만 더 읽겠습니다. 유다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 사람이 어떻게 자기 살을 우리에게 먹으라고 내어줄 수 있단 말인가 하며 서로 따졌다. 예수께서는 다시 이렇게 말씀하셨다. 정말 잘 들어두어라. 만일 너희가 사람의 아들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지 않으면 너희 안에 생명을 간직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누릴 것이며 내가 마지막 날에 그를 살릴 것이다. 내 살은 참된 양식이며 내 피는 참된 음료이기 때문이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서 살고 나도 그 안에서 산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고 내가 아버지의 힘으로 사는 것과 같이 나를 먹는 사람도 나의 힘으로 살 것이다. 이것이 바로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 이 빵은 너희의 조상들이 먹고도 결국 죽어간 그런 빵이 아니다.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이다. 이것은 예수께서 가파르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하신 말씀이다. 잠깐 성경 말씀을 묵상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잠시 묵상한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오늘은 이 살과 피에 대한 예수님의 영성체와 관련된 이야기로 지금의 우리 예배 가운데서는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매주일 우리가 영성체를 하면서 내 안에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clears throat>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주여, 주님을 제 안에 모시기를 감당치 못하오니 한 말씀만 하시옵소서, 내가 곧 나으리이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지금의 이 성경 말씀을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인다면 그 고백이 참으로 위대하고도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그런 고백이 될 수밖에 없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마 그 시대에 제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다면 여전히 살과 피를 어떻게 내가 먹을 수 있지? 받아 먹을 수 있지? 라는 의구심과 함께 선뜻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그렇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한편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말씀, 생각 가운데는 제가 믿는다고 해서, 우리가 믿는다고 해서 모든 것들이 다 해결되는 것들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은 하시고 선포를 하셨지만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또한 선택하시는 분은 하늘에 계신 하느님이 선택하지 않으시면 우리가 이 믿음의 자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엔 없습니다만 뒤쪽에 보시면 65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나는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사람이 아니시면 나에게 올 수 없다고 말했던 것이다 하는 말씀을 되새겨 보면, 아무리 우리가 간구를 하고 기도를 해도 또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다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긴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우리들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특히 영성체 속에 진행되는 살과 피의 부분과 관련해서는 더군다나 허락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귀하고 아주 소중한 우리의 전례이기도 하고, 그런 걸 통해서 우리가 참으로 함께하는 것이 너무 기쁘고 행복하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 어쩌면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제게 건강을 허락하시고 또한 믿음을 허락하시고 또한 주님께서 가장 중요한 건 주님께서 선택하셨으니 제가 교회에 와서 영성체도 하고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면서, 선택하신 주님께 저를 선택해 주신, 그리고 우리 교회에 다니시거나 또는 믿음 가운데 있는 모든 분들이 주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임을 기억하고 그 선택에 따라 우리가 행동하는 것이 참으로 주님을 위한 것이기도 하고, 주님이 선택해 주신 그런 아무 공로 없지만 선택해 주신 은혜에 우리가 보답하는 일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이 아침에 또는 묵상하는 가운데 하게 됐습니다. 아무쪼록 선택받은 우리가 선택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또한 복음을 전하는 일을 또한 게을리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또한 원하면서 말씀 나눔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첫째 송가로 이어집니다. 진정 나를 구원하실 분은 하느님이시다. 이시니 내가 그를 의지하고 두려워하지 않으리라.
주님은 나의 힘, 나의 노래이시며 나의 구원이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기뻐하며 구원의 샘에서 물을 기르리라.
그날 너희는 이렇게 감사의 노래를 부르리라.
주님께 감사하여라.
그의 이름을 외쳐 불러라.
그가 하신 큰 일을 만민에게 알려라. 그 높으신 이름을 잊지 않게 하여라.
그가 큰 일을 하셨으니 주님을 찬양하며 그 모든 일을 온 세상에 알려라.
수도 시온아, 기뻐 외쳐라. 너희가 가릴 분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며
이제와 영원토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켜주소서.
주여, 날마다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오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나이다.
주여, 오늘 하루도 모든 죄를 멀리하게 하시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오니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주여, 주님은 우리의 희망이시니
우리의 소망이 헛되지 않으리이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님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교회와 세상을 위한 기도 가운데 몇 가지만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지난주 토요일에 있었던 제7대 서울교구 교구장으로서의 피선되신 김장환 사제가 주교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더불어 그날 선거 선출 과정에 있었던 신부님들이나 평신도들의 관심과 또한 희망, 소망사항들을 겸허하게 또한 잘 받아들이고 그런 부분들을 잘 서로 소통하는 가운데 사제와 평신도들을 잘 돌볼 수 있는 주교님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한 오늘은 제 기억에 4.19 혁명이 일어났던 64주년이 되는 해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4.19 혁명 또는 4월 혁명이라고 표현되고 있는 1960년 4월 19일 우리나라의 학생과 시민들이 이승만 정부의 부정부패에 대항해서 일으킨 민주항쟁으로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희생당한 많은 분들, 그로 인해서 상처받은 분들에게 영원한 안식을 위해서 또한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수원교회로 보면 수원교회가 설립된 지 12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120주년을 맞아서 진정 우리 수원교회가 이 세상을 위해서 또는 주님 사업을 위해서 진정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또는 무엇을 해야 되는 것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귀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고요. 또한 이 120주년을 준비하는 많은 지체들을 힘내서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늘 기도하듯이 그리고 주보에 있는 것처럼 우리 해외에 나가 있는 분들 또는 어르신들, 힘들고 노약자와 환우, 그리고 군복무 중인 청년들, 그리고 많은 행사들 가운데 준비하는 모든 손길과 또 힘듦과 어려움과 상처받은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을 위해서도 이 시간 우리가 잠시 앞서 했던 기도와 더불어 묵상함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기도하오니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시옵소서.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은덕을 감사하오며 주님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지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잠시 침묵으로 오늘의 아침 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복된 생활을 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좀 빼먹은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엔 더 잘 새겨서 빼먹지 않고 잘 할 수 있도록 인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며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라면서 아침 기도 모든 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그건 아는데 성경 말씀 하고 나서 그.